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 거짓말하지 마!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신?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
적을 감지합니다. 적을 감지합니다. 비빅. 어, 어, 으, 어, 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
나랑 같이 갈래. 넌 무서운 꿈을 꾸게 될 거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
돌아왔다. 돌아왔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
부숴버리겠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신?
<laughs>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
<laughs> 정말 예쁜 아이로구나. 강한 몸만 있으면 돼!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
꾹꾹 숨었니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